오늘 제목이 야곱의 사닥다리.
목사님, 대표본부장 여기 앉아야지.
저는 제대로 나오는 편이 없을 것 같으네. 여러분 전부 다 목사님들 또 사역자들이기 때문에 뭐 내용을 일일이 설명할 필요 없잖아요. 야곱이 형에게 미움을 받아서 하란으로 도망을 갔는데 루스라고 하는 땅에서 해가 져서 잠을 자는데 그때 꿈속에 하나님 나타나서 놀라운 전경을 나타내 주셨는데 그거는 바로 하늘문이 열리고 사닥다리가 내려와서 땅에 닿고 그리고 하나님이 직접 하늘에서 야곱아, 나는 너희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 너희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다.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네가 누워 잔 이 사방을 너와 네 자손이 차지하게 될 것이고 너는 큰 떼를 이끌고 돌아올 것이고 그리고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많은 민족이 복을 받을 것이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었고 그 약속은 그대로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제목을 이렇게 썼는데 중요한 게 사닥다리예요. 사닥다리를 왜 보여줬을까? 여러분 사닥다리 잘 알죠? 기찻길 아닙니다. 제가 이상하다 생각했어요. 왜냐하면은 하늘나라 기술진이 최고 아닙니까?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사람 만드셨잖아요.
아멘.
하나님께서. 그 하늘나라 기술진이 금도 내고 은도 내고 다 하나님 건데 겨우 사닥다리예요. 이 사닥다리는요, 한 10살만 좀 넘어가면 남자애들 11살, 12살은 다 만듭니다. 아주 쉬운 것, 보잘것없어 보이는 것. 근데 왜 하필 사닥다리일까? 이왕 계시를 주셨으면 에스컬레이터가 딱 올라가는 걸 벌써 수천 년 전에 이걸 주셨더라면 그러면은 야, 계단이 올라간다 이러면은 오늘날 사람들이 성경이 과학적입니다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자, 여러분, 제 설교는요 그렇게 심오하지 않아요. 쉬워요. 눈을 지그시 감고 깊이 묵상할 필요가 없어요. 눈을 지그시 감고 묵상하면 졸음밖에 안 옵니다. 제 설교 눈 뜨시고, 특히 내 눈이 좀 작다 싶은 분들은 잘 뜨시고. 자, 그래서 사닥다리가 왜 사닥다리일까를 생각하다가 귀한 은혜를 깨달았어요. 사닥다리를 보여주신 이유가 있구나. 첫째로는 사닥다리의 의미는 은혜라고 하는 거예요. 은혜. 왜 이게 은혜냐? 12절 읽어주세요. 누가 12절. 창세기 28장 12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이게 왜 은혜냐면요, 하늘에서 내려줬다는 거예요. 하늘에서. 그러면 사닥다리가 땅에서 만들어서 절대로 하늘에 닿을 수가 없어요. 생각을 해보세요. 닿을 길이 있나? 높이도 못 만들지만 닿을 데가 없어요. 하나님이 내려줬으니까 서 있는 거예요. 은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축복과 은혜 모두 하늘로부터 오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것. 그 하나님께서 주신 게 뭐냐? 14절을 읽어주세요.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아멘. 하나님 주신 게 뭐냐 하면 약속이에요. 약속. 무슨 약속이에요? 축복의 약속.
복을 받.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데, 축복하시는데, 금을 내려준다거나, 돌을 변화해서 보석이 되게 한다거나, 그렇게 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복을 주실 때 반드시 언약, 약속을 주세요. 아브라함도 약속 주셨고 이삭도 야곱도 다 마찬가지예요. 오늘 이렇게 약속을 주시잖아요. 이 약속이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이 약속이 뭐예요? 이게 희망이에요, 희망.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는 뭐다? 희망이다. 이 사닥다리가 희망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닥다리가 희망이다. 왜 이게 희망이 되는지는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사닥다리의 의미는 축복입니다.
자, 13절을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아멘. 여러분, 13절을 보니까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의 축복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원래 하나님의 복은 정통성을 따라 장남으로 이어졌어요. 그게 장자권이라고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차남이 장남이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차남이 장남 못 되잖아요. 죽었다 깨어나도 못 돼요. 야곱이 장남 축복 받고 싶어서, 네, 팥죽 안 그래서 장자권도 그 다음에 아버지 속에서 축복 기도도 받았지만은 정작 복을 주신 분은 우리 하나님이거든요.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사닥다리를 보여주신 가장 큰 의미는 바로 오르지 못할 곳을 오르게 한다는 거예요. 사닥다리의 의미가 뭐냐? 못 올라가고 길이 없는데 올라갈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장남이 될 수가 없어요. 차남이 장남이 될 수가 없는데, 그런데 장남으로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시겠다. 장남의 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설교를 하는 이유는 이쪽 분들이 설교를 잘 들어서 이 뒤에 분은 계시 받으러 가신 분이 계셔가지고 그런 분을 보면 내가 은혜가 떨어져서 설교를 못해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옆에서 설교를 하는 겁니다. 양해하시기 바랍니다. 아까 깨워드렸는데 또 계속해서 또 계시 받으러 가세요. 네. 여러분, 차남이 장남의 자리에 오를 수 없지만 제가 이렇게 칠판을 쓰는 가장 큰 이유는 새벽기도 마치고 바로 와서 주무시는 시간인데 이 시간이 아직도 못 깨잖아요. 아직도 주무시는 시간인데 지금 여기 와서 주무셔야 되거든. 연장되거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칠판을 쓰는 거예요. 제발 여기 좀 보시라고. 네. 그래도 할 수 없죠. 뭐, 못 깨나는 거는. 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그 다음에 에서의 하나님으로 가야 되는데 뭐라 그래요 성경은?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누구의 하나님이다? 야곱의 하나님이다. 예, 여러분 크게 말씀해 주니까 드디어 깨어나셨어요. 자, 오르지 못할 곳을 오르게 하는 것, 이게 축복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옛날 집들 보면은 지금이야 뭐 다 옥상까지 다 계단이 있지만 옛날 집들 초가집, 기와집, 그 기와 이고 초가 다시 이으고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사닥다리 대고 올라가잖아요. 길이 없는 곳에 올라가. 안 될 거를 되게 하시는 것이 축복이다. 15절.
읽어주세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꿔주시고 안 될 걸 되게 하시는데 어떻게 되게 하시냐? 임마누엘. 내가 너와 함께하며 너를 떠나지 아니할 것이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약속한, 이게 바로 축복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닥다리는 바로 축복의 사닥다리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신 하나님. 하나님은 하신다면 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바꾸시면 돼요.
아멘.
제가 좋아하는 목사님 중에 오범열 목사라고 하는 분이 계세요. 안양에서 성산교회 목회를 잘하시고 교회도 큰데, 그분이 해병대 출신이에요. 해병대 출신인데 해병대 훈련을 받다가 다리를 접질렸어요. 전 육군 출신인데 육군은 다리를 접질리면 열애가 돼요. 열애가 돼서 다 남들 깽깽 뛸 때 나무 그늘에서 쉬어요. 해병대는 열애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갑자기 밤중에 집합! 연병장 집합! 그래가지고 다들 집합에 뛰어나갔는데, 뛰어나면서 저 연병장 끝에 있는 축구 골대 선착순 10명! 그러니까 막 와! 하고 뛰어가는데 다리 접질 뛸 수가 있어요. 한쪽 발로 그냥 밀어가면서 밀어가면서 뛰는데 갑자기 뒤로 돌아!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깽깽이 뛰어서 1등으로 돌았대. 꼴찌였는데
아멘.
그분이 개척을 하고 얼마나 힘든지. 지금은요, 그분 교회가 대한민국 교회 건축상 2번 받은 교회예요. 너무 아름답게 잘 지었어요. 교회도 많고. 그런데 이분이 너무 개척하고 힘들어서 사람 없지 돈 없지 너무너무 힘들어가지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해요. 하나님, 한 번만 뒤로 돌아 해주세요.
아멘.
한 번만 뒤로 돌아 해주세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정말 뒤로 돌아 해주셨어요. 그래도 합동교단의 노회장 하시고 800교회 가는 안양시 기독교연합회 회장하시고 영풍의 대표회장을 하고 또 경기도 기독교 총연합회 차기 회장, 지금 수석회장으로 있어요. 그러니 하나님이 뒤로 돌아타니까 꼴찌가 1등 되네.
아멘.
<laughs> 사닥다리가 바로 올라가지 못할 것도 올라가게 하는 거예요. 세 번째, 이 사닥다리를 주신 의미는 성실이에요. 뭐라고요?
성실.
성실. 이 사닥다리는 성실의 사닥다리. 여러분, 31장 40절을 좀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와 같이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냈나이다.
아멘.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야곱이 가서 성공했어요. 처음에 들어갈 때 라헬한테 빠져가지고 일을 할 때 라헬이 직업이 뭐였냐면 목동이었어요. 그러면 여자가 목동을 해야 될 집이라면 잘 사는 집이요, 못 사는 집이요? 그냥 평범하게 사는 집이요. 그런데 그가 들어가서 7년간 일해줄 때 이 라헬과 레아가 결혼을 하면서 몸종들을 데리고 와요. 몸종을 데리고 시집 올 정도는 부자가 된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부를. 그래서 야곱이 두 여인에서 14년을 일을 합니다. 라반의 집이 어마어마하게 부자가 됐고 그 후에 6년간 일을 해서 야곱도 어마어마하게 큰 부자가 돼요. 그런데 라반이 옛날 일은 생각하지 않고 야곱이 부자가 되니까 시기를 하고 미워하고 심지어 죽음의 위협까지 느낄 정도로 야곱이 어려움을 겪자 탈출을 해요. 그때 쫓아왔을 때 하나님이 선악과는 말하지 말라. 라반에게 야단을 쳤고 야곱이 라반한테 하는 얘기가, 내가 외삼촌 집에서 일하면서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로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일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한단 말이에요. 잘 들으세요. 사닥다리는요, 에스컬레이터가 아니야. 내가 노력해야 돼요.
아멘.
한 걸음 한 걸음 내가 자꾸 노력해 올라가는 게 사닥다리예요.
아멘.
왜 사닥다리를 보여주냐? 너는 가서 노력해라. 너는 가서 일해라. 네가 힘쓰고 일해야 너는 아버지처럼 부자되고 하나님의 복을 받는다. 아멘. 가만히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사닥다리는 가만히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내가 힘쓰고 노력하고 애쓰고 고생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올라가는 것. 그게 성실이라고 해요. 31장 42절 읽어주세요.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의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외삼촌께서 이제 나를 빈손으로 돌려보내셨으리이다. 많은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아멘. 내 고난과 내 수고를 누가 보셨다고요?
하나님.
하나님 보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의 일을 하는 걸 아무도 안 보는 것 같아도 하나님 보고 계신 걸 아셔야 돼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그게 뭐냐면 집중이에요. 집중. 사닥다리 올라갈 때는 집중해야 돼요.
아멘.
올라가면서 딴짓하면 안 돼요.
올라가면서 예쁜 여자 지나간다. 해하다 떨어져 죽습니다. 멋진 남자 지나간다. 저런 남자랑 한번 살아봤으면 그랬다가 죽는 거예요. 사닥다리 오는데 딴 생각하지 말고 목표만을 향해서 그냥 집중해서 올라가야 돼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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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성실이라고 하는 성실. 마지막으로 이 사닥다리의 의미는, 야곱에게 주신 의미는 겸손입니다. 겸손. 여러분, 35장 1절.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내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아멘. 자, 보세요. 이게 올라가서 정점에 올라갈 때가 중요한 거예요. 야곱이 부자가 돼서 돌아왔을 때 어디로 갔어야 돼요? 베델로 가야 되잖아. 베델에서 약속했잖아. 내가 여기다 단을 쌓고, 예? 그렇게 약속했잖아요. 그런데 잘 되고 난 다음에 형하고 에서하고 잘 풀리고 난 다음에 어디로 가요? 세겜으로 갑니다. 세겜으로 가가지고 거기서 딸 디나가 욕당하고 아들들은 살인자가 되고 가나안의 원수가 돼서 도망치듯이 베델로 올라오게 돼요. 여러분, 우리는요, 잘 됐을 때 조심해야 돼요. 뭘 조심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잃어버릴까 조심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잃어버릴까 조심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결심한 거를 흐트러질까 조심하고, 우리 조심해야 돼요.
네. 아멘.
우리 힘들고 어려울 때 개척 시절에는 사실 문제가 안 돼요. 어느 정도 되고 난 다음에가 문제야. 어느 정도 자리에 올라가고 난 다음에가 문제예요. 그래서 저는 제가 합동측 목사인데 합동측 부흥사회 대표회장을 몇 년 전에 했습니다. 했는데 우리 교단 크잖아요. 사실은 세계 제일 큰 교단인데 제가 대표회장을 했는데 그때 제가 한 가지 생각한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겸손하자. 그래서 회원들하고 인사할 때 반드시 두 손 잡고 인사하자. 두 손을 잡게 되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저절로 숙여져. 한 손으로 하면 얼마나 이게 되는데 두 손으로 악수하면 저절로 고개가 숙여져요. 꼭 그렇게 인사하자. 그래가지고 그냥 일반 회원들을 만나고, 아이 목사님 반갑습니다. 이러면, 아 회장 왜 이러세요? 막 이러고. <laughs> 일부러 겸손하려고 노력했어요. 교만하지 않아야겠다. 교만하면 안 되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그래서 거만하다, 회장되더니 거만했다, 그 소리 안 들으려고 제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겸손해야지만 됩니다. 주님만 바라보세요.
아멘.
35장 3절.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아멘. 하나님 앞에 바짝 엎드려야 돼요. 올라갈수록, 사다리는 올라갈수록 엎드려야 돼. 올라갈수록 거만하게, 야, 내 밑에 가서 눈 깔아 이랬다 떨어져 죽어요. 전부 다 올라갈수록 더 겸손하게 그리고 올라가야 돼요. 이솝의 이야기로 마치려고 합니다. 이솝의 우화 중에 나르는 거북이라고 하는 우화가 있어요. 거북이 한 마리가 어느 날, 끝날 시간이네, 하늘을 날고 싶었어요. 하늘을 날고 싶어서 그래서 두루미를 친구로 삼았어. 막 고기를 갖다 주고 해가지고 친구 삼아서 하늘을 한번 날고 싶다. 그랬더니 어떻게? 니네 두 마리가 여기 잡아주고 내가 가운데 물고 가면 하늘 날 수 있잖아. 좋은 생각이다. 그래서 끝까지 해주지. 그래서 거북이 물고 양쪽에 두루미가 날개를 하면서 날았어요. 자, 거북이는 물속에서도 자유롭게 다니고 물 밖에서도 좀 느려서 그렇지 별 어려움 없이 다니는데 하늘은 못 날잖아. 거북이 역사상 최초로 하늘을 난 거예요. 거북이 날아가 난리가 났어요. 와, 저게 누구 생각이냐. 저 생각을, 저 기발한 아이디어를 생각한 거북이, 저 누구 생각이냐 그랬더니 거북이가 내가 그러다 떨어져 죽었어. <laughs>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사랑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이 야곱의 사닥다리를 생각하며 저희들 모두가 은혜의 사닥다리, 축복의 사닥다리, 성실의 사닥다리, 겸손의 사닥다리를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충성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고 성실하게 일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되 일할수록 겸손하게 하시고 하나님 편에 온전히 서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